청년부 연극 떨어지지 않는 의자. 예쁜 여자가 등장한다.
별빛이 내린다.
여자는 거울을 꺼내서 유심히 본다. 여자는 자신의 미모에 만족한 듯 싱긋 웃는다. 여자는 지금 꽤 먼 길을 걸어와 정말 다리가 아프고 피곤하다. 그런데 마침 여자의 뒤에 의자가 있다. 의자에는 종이가 붙여져 있다. 거기에는 앉지 마시오, 죄 라고 적혀 있다. 여자는 갸우뚱하며 곰곰이 생각하다가 경고문을 던져버리고 의자에 앉는다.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도시의 하늘은 내 맘처럼 어둡다.
지쳤던 여자는 의자에 앉아서 다리도 펴고 스트레칭도 하고 춤도 춘다. 얼마 동안 쉬었던 여자는 이제 그만 일어나 보려고 한다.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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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여자는 당황한다. 한두 번 더 의자에서 일어서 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때 마침 옆집에 사는 전교 일 등 똑똑이가 책을 가지고 등장한다. 다행이다. 똑똑이는 모르는 것이 없으니 여자를 이 의자에서 떼어내줄 수 있을 것이다. 여자는 애타게 똑똑이를 부른다. 똑똑이는 여자를 쳐다본다. 여자는 자기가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는 책을 펼쳐서 이리저리 살펴본다. 책에서 무엇인가를 발견한 똑똑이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핀다. 그때 똑똑이는 판자를 발견한다. 똑똑이는 판자를 지렛대처럼 사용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실패! 실패한 똑똑이는 곰곰이 생각을 한다. 더 곰곰이 생각을 한다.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서 더, 더, 더 곰곰이 생각한다. 한참을 생각한 똑똑이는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리고 곧장 실행하기 위해 일어나려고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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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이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아랫마을에 살고 있는 근육남이 등장한다. 근육남은 근육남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 무지무지하게 세다. 두 사람은 근육남을 발견한다. 그리고 의자에서 떼어달라고 부탁한다. 근육남은 자기만 믿으라고 한다. 근육남은 여자의 팔을 당겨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쉽지 않다. 이번에는 다리를 잡아당겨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나 실패하고 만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근육남은 힘을 모으기 위해 발굽혀펴기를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아직 힘이 더 필요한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다. 다시 한번 근육남은 다리에, 아니, 의자에 다리를 붙이고 여자의 머리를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실패. 힘이 다 빠진 근육남은 돌아가려고 한다. 그런데 다리가 떨어지지 않는다. 근육남도 붙어버렸다. 세 사람이 처량하게 있다. 그때 윗마을에 사는 부자가 등장한다. 부자는 재채기를 한다. 부자는 재채기를 할 때 코를 돈으로 푼다. 그리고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돈을 팔랑거린다. 의자에 앉은 사람들은 돈을 향해 달려들지만 부자는 얌체같이 돈을 주머니에 쏙 넣어버린다. 약이 오른 사람들은 부자가 지나가자 음모를 꾸민다. 사람들은 부자에게 관심이 없는 척한다. 사람들이 자기에게 관심을 갖지 않자 부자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본다. 그때 부자는 의자에 돈이 놓인 것을 발견한다. 그리고 슬그머니 의자에 앉는다. 그리고 슬그머니 돈을 뺀다. 돈을 챙긴 부자는 이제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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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의자에 붙어버렸다. 사람들은 크게 웃다가 상황을 파악하고 울기 시작한다. 더 크게 운다. 대성통곡을 한다.
그런데 이때 어디선가 강도가 등장한다. 강도는 두리번 두리번거리며 걸어오다가 제 발에 걸려 넘어진다. 일어나야 하는데 너무 아프다. 그리고 너무 쪽팔린다. 안 아픈 척 일어난다. 그때 강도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총을 겨눈다. 사람들은 총을 든 강도를 보고 놀라서 손을 더더더 번쩍 든다. 강도는 돈을 내놓으라고 한다. 그러자 사람들이 부자를 가리킨다. 강도는 이제 부자에게 다가가 돈을 달라고 협박한다. 그런데 이때 부자가 으라차차차! 기술을 걸어 강도를 제압한 후 의자에 붙여버린다. 강도는 잘못했다고 싹싹 빈다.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각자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모두 실패하고 만다. 하, 남자친구 만나려고 머리 세팅부터 메이크업까지 다섯 시간 걸렸는데 왜 이렇게, 왜 하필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정말 미치겠네? 여태껏 내가 풀지 못한 문제는 없어. 이 문제도 내 똑똑한 머리로 고민하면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 거야. 자, thinking, thinking, my brain thinking. 분명히 천이백이십오분의 일의 확률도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 거야. Don't worry, be happy. 으라차차차차, 으라차차. 이 세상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건 없어. 오늘따라 왜 안 되는 거지? 근육이 빠졌나? 근손실이 일어난 건가? 단백질이 부족해. 닭가슴살 좀 줘봐. 단백질이 필요해. 으라차차차차차. 저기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나 좀 빼줘봐. 아, 이게 뭐니 교양 없게. 자꾸 이러면 나 불편해. 어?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잖아. 이거 줄 테니까 네가 나 좀 도와줘봐. 아, 나 좀 꺼내줘. 어? 저도 열심히 노력했고 잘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자꾸만 잘못된 길로 갔어요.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벌 받나 봐요. 이때 앞마을에 사는 전도자가 등장한다. 사람들은 누군가 나오자 고개를 들고 쳐다보지만 곧 실망하고 한숨을 내쉰다. 누구 하나 전도자에게는 관심이 없다. 전도자는 성경을 펴고 의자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들은 전도자를 무시하고 손가락질하고 욕을 한다.
전도자가 가슴 아파하며 고개를 떨구고 서 있다. 그때 강도가 뒤에서 조심스레 전도자를 툭툭 친다. 강도가 복음에 관심을 갖자 감격한 전도자는 강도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죠. 그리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그래서 죄와 죽음이 인간을 다스렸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그들을 섬기셨어요. 그리고 죄 없는 예수님은 인간들의 죄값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되었어요. 복음을 다 전해들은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두 손 모아 전도자와 함께 기도한다. 저는 원해서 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나쁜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강도는 전도자의 손을 잡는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뾰로롱! 강도는 의자에서 떨어졌다. 감격한 강도는 권총을 버리고 모자를 벗어버린다. 그리고 전도자와 함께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한다. 열심히 전도한다. 그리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다. 그들은 전도자와 함께 영접 기도를 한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전도자는 한 사람씩 일으켜 세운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의자로부터 자유로워진다. 그렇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이다. 연극 끝! 메리 크리스마스!
아, 역시 믿고 보는 청년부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거기 돈 좀 주고 가세요. 거기. 네. 그리고 그 전선생님 그거 앞치마죠? 예, 예. 예, 앞치마입니다. 네. 네.